네, 여러분 녹화가 잘렸어요. 아, 설명 길게 하다 보니까. 예, 다시 묶어서 보시면 돼요. 그냥 여러분들 신풍제약 좋아하시잖아. 묶어서 보면 수익 대단해. 그러니까 앞에 그 1탄, 2탄 보고 3탄까지 가는 거예요. 3탄 갈게요. 3탄. 아, 진짜. 3탄. 여기서 요 봉이 오늘 뭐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 요걸, 이놈을, 이 차트를 어떻게 만들 줄 아시냐고. 여러분들이 차트를 캔들로 만들 줄 아셔야 된다고. 이게 뭐다? 오늘 위아래 잡아 흔들어 가지고 여러분들 이 캔들을 어떻게 만드는지 여러분들이 그걸 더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야. 아, 다시 또 시작해야 되나요? 잘 보세요. <laughs> 잘 보세요. 제발 좀. 이만한 아래꼬리 달고, 이만한 아래꼬리 더 크게 그려드릴까요? 여러분들 눈에 확 들어오게, 예, 시원하게 해드릴게. 요걸 요리 옮길게요. 잘 봐요, 여러분들. 몸통은 네가 아니지. 몸통은 여기야. 보일랑 말랑하죠. 몸통 좀 해놔죠. 아예 보이지도 않아. 여러분 눈에 막 보이지도 않아. 도찌야, 그냥 도찌. 도찌라 보면 돼. 아래 꼬리가 어떻게? 이만한 아래 꼬리를 달았다고. 이만한 아래 꼬리. 이만한 아래 꼬리 달았다고요. 이만한 아래 꼬리. 위에도 어떻게? 윗꼬리를 또 어떻게? 또 요래 달았다고요. 이것도 잘 안 보이시나요? 이 정도는 보이죠? 이거는 보이잖아. 이게 안 보이면 또 설명을 또 드릴게. 제가 더 디테일하게 오늘 차트 흐름을 <laughs> 보여드릴게. 잘 보세요. 이제 색다르게 제가 또 해드릴게. 요만한 양봉을 만들었어. 옆에 이렇게 요만한 양봉을 만들고, 여러분들 지금 신풍제약 설명드리는데 제가 이까지 해드리면 뭔 이야기지 여러분 모르죠. 다 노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저 말고 이렇게 해준 사람 아무도 없어요. 누가 세상에 무료로 이래 해준 사람 있겠어요, 여러분들. 진짜 대단하다. 저도 대단해. 예? 저도 <laughs> 피곤한데 이렇게 윗꼬리 이렇게 달았어. 똑같죠? 또 똑같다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제가 지금 뭘 쓰려는 여러분 모르잖아. 이걸 달라 보이게 드릴게요. 야가 뭐다. 이러면 똑같은 캔들이잖아. 근데 여러분들 눈에 보여야 되는 게 뭐냐면, 안 봐도 비디오죠. 눈에 확 보여야 되는 거예요. 아래 꼬리 여기야. 이게 하고 똑같은 거라고 지금 야하고 똑같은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야. 아래 꼬리에서 이만큼 들어 올렸다고. 이만큼. 이걸 하면 또 색깔 차이가 또 안 나니까 또 모르겠죠. 바꿔드릴게요. 아, 이걸 그냥 캔들로 가자. <laughs> 캔들로 가자. 안 되겠다. 에이, 우라침을 해서. <laughs> 여러분들 이만한 양봉을 들어 올린 거라고요. 밑에서 저점에서 들어 올렸어. 들어 올렸다고요. 뺐다가 쉽게 표현하면 이만한 음봉을 이렇게 들어 올렸다고요.
그리고 위에는 어떻게? 이만한 양봉을, 이만한 음봉을 만들어서 어떻게? 요렇게 만들어 놓은 거라고요. 요렇게. 요게 뭐다? 제가 이거 설명드리는 게 여기 뭐다? 요 놈이라고. 요 놈. 요 캔들하고 똑같은 거라고. 요 캔들. 오늘 일봉 요거라고요. 요 캔들. 이해가십니까? 요 캔들 지금 설명드리려고 제가 지수와 같이 설명드린 거예요. 요 캔들을 설명드리려고. 완전 이해가시겠죠? 하, 진짜 이렇게 디테일하게 해준 사람 저밖에 없을 거야. 추세는 어떻게 돼요? 제가 여러분 추천해드리고 7만원부터 어떻게 돼요? 계속 상승이야. 그냥 5일선 지지박아서 5일선 매매 타면 돼. 그냥 추세 매매하면 돼. 왜냐, 이게 역배열이 아니고 정배열이기 때문에. 역배열은 어떻게? 역배열일 땐 추세 매매가 아니야. 이럴 때 정배열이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추세 매매라고요. 그냥 추세 매매 타면서 어떻게? 계속 가면 돼. 근데 밴드 밖에 나가면 제가 여러분 뭐라 했어요? 아가씨가 집에 들어온다 했죠? 밴드 나가면 수익 실현해야 된다고. 이렇게 가면 어떻게? 들어와 가지고 공간을 만들어야 된다. 여러분 말씀드렸죠. 공간. 무슨 공간? 차트가 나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줘야 돼. 이렇게 집을 아가씨가 어떻게? 여러분들 집을 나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줘야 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고점에서 이만큼 두드려 펴줘 당연히. 그럼 어떻게 지지를 어디까지 왔다? 여기 보이시죠? 21선, 33일선 지지선을 봤잖아. 그럼 차트가 죽었다 안 죽었다? 안 죽은 거야. 이걸 깨고 내려오면 죽은 거고, 안 깨고 내려오면 어떻다? 살아있는 거다. 항상 종목 똑같아요. 모든 종목은. 깨면 뭐다? 33일선까지 깨고, 그러면 뭐예요? 여러분 아시는 거. 60일선 깨고, 그럼 60일 깨면 뭐다? 80일선 깨는 거죠. 이렇게 하방으로 가는 거야. 반등. 이렇게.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 3단계 발표, 지금 뭐 3단계를 하니 마니 막 이래 하고 있잖아요. 3단계 발표하면 어떻게 된다? 제가 여러분 말했잖아요. 주가는 신풍제약 어떻게? 하늘로 날아가고, 여러분 3단계 발표하면 신풍제약 하늘로 가는 거고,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 제약, 바이오주, 교육주, 재택근무, 폐기물 이거 빼고 나머지 어떻게? 그냥 지하도 아니고 여러분 지하 벙커로 가는 거야. 그냥 막 급락 가는 거야. 차라리 시원하게 어떻게 여러분 3단계 발표하고 그냥 시원하게 이래 가. 가갖고 여러분 어떻게? 수익 여러분 어떻게? 여러분 수익 나면 좋아하잖아. 여러분들 수익 시원하게 나 그냥 막 떼돈 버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직장인 다니면 왜냐 회사도 나오지 마라 하는데 집에서 뭐 할 거예요? 예? 공부해가지고 수익 대박 내갖고 어떻게? 수익 나면 되는 거야. 아, 진짜 이렇게 되면 안 되겠지만 어떻게? 이래 될 확률이 높다 낮다? 높아. 지금 가능성이 높아요. 3단계 확률이 높아. 그래서 어떻게 지금 기관들도 불안불안해서 주식을 안 담아. 매도 때리 계속 매도 때린다고요. 주식 담지를 않는다고. 개인들도 어떻게?
샀다가 오전에 샀다가 오후쯤 되면 또 팔아. 팔면 누가 사는 사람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그것도 개인도 조금밖에 안 사. 결국 어떻게 돼요? 물량이 적어. 거래 대금이 적은 거야. 코스피, 코스닥의 거래 대금이 확 줄었다고요. 확. 그냥 이 3단계 발표해서 나라에서 갑자기 오늘 있다 내일 갑자기 3단계 발표한다 하면 그냥 폭락이잖아. 그냥 지수 그냥 막 100포인트 폭락하는 거야. 3단계 발표하는 순간 그냥 100포인트가 뭐야? 200포인트도 빠질 수 있어. 여러분 뭐가 될지 몰라. 그러니까 정부에 제가 여러분 했잖아. 말 한마디에, 좋은 말 한마디에 어떻게 주가는 올라가고 나쁜 말 한마디에 주가가 박살난다고. 이게 지금 3단계를 하니 많이 오늘도 누무가 돌아서 어떻게 여러분 아시죠? 누무가 돌아서 어떻게 아침에 코로나주 막 다 상방 다 수익 막 다 줬잖아요. 막 다 수익 다 양봉이야. 다른 주는 다 마이너스. 다 마이너스. 갭 떼어놓고 어떻게 3단계 발표할 거라고 11시에. 10시에는 항상 어떻게 전에 12시에 있는 추정치를 그 12시에 있던 확진자를 발표하잖아요. 근데 11시에 3단계 발표할 거라고. 그 찌라시 일명 여러분 아시죠? 많이 들어봤잖아요, 여러분들. 찌라시라고 있어요. 찌라시가 돌았잖아요. 어떻게 찌라시가 9시부터, 9시가 뭐예요? 8시부터 찌라시가 돌았다고요. 11시에 3단계 발표한다고. 그러면서 어떻게 코로나주가 어떻게 바바바박 돌면서 오르면서 다른 주도 갭 뛰었다가 바로 아침에 땡 하자마자 여러분 9시 5분 땡 하자마자 빡 갭 때리고 어떻게 10시 반까지 해갖고 발표했잖아요. 10시 반쯤에 코로나 확진자 발표하고 난 뒤에 그거는 어떻다? 그냥 누무다. 누무다 하면서 뭐다? 그러면서 주가가 다시 반등 올려갔잖아요. 이렇게 누무라면서. 주가 그래서 오늘 그나마 저점 변동성이 고점 대비 40포인트 줬다가 저점에서 40포인트 들어 올렸다가 이렇게 변동성을 준 거예요. 오늘 신풍제약만 여러분 올려드리면 지금 수익 난 것도 많아요. 상한가 좀 많은데 설명하려면 너무 길어서 신풍제약 여러분들이 좋아하니까 제가 설명을 디테일하게 해드리는 거야. 지금 추세가 뭐다? 이게 추세가 꺾였는지 살았는지 여러분 직접 눈에 보시면 눈에 보이잖아요. 정배열이고 역배열에서는 추세 매매를 하는 게 아니고 역배열에서는 여러분들 정배열에서는 추세 매매를 하시면 돼. 제가 앞에 유튜브 보면 제가 여러분 신풍제약 몇 번 올려 엄청나게 수익 대박이지. 이 수급 말씀드렸죠. 이게 다 이게 외국인 했잖아요. 외국인들 어떻게 계속 사. 언제부터 제가 여러분 추천하고 나와서부터 때 그 전부터 제가 추천했죠. 외국인 수급 들어올 때부터 계속 사. 계속 사. 하루도 안 쉬고 계속 사. 안 쉬고 계속 사. 3일 동안 더 사. 더 사. 오늘도 또 샀어.
내리 지금 3일, 기간도 내리 3일 살아. 이 물량을 누가 다 받아갔나? 여러분들 잘 보세요. 1, 2, 3, 4, 5, 6, 7일 동안 이 개인 물량을 누가 다 받았다? 외국인과 기관이 다 받았다. 다 받았다고요. 그러니까 좀 센스가 있고 단타를 치고 스캘핑이 있고 좀 볼 줄 아는 사람들은 어떻게 7만원을 다 매수를 했지. 상승 준 만큼 눌림이 내려왔기 때문에 여러분 16만원, 16만원에서 7만원까지 내려왔는데 당연히 상승폭이 어마어마하게 내려왔잖아요. 거의 50% 반토막 냈잖아요. 반토막 내려왔잖아. 반토막 내려왔는데 이거는 신라젠하고, 여러분 신라젠하고 틀려. 신라젠하고 틀리다고요. 신라젠 어때? 코로나가 없을 때 신라젠 이야기고, 여러분들 이해가시죠? 신라젠은 코로나가 없을 때 줬다가 어떻게 그냥 막 저 지하 벙커로 보낸 거 신라젠이고, 여러분. 근데 신풍제약은 뭐다? 코로나하고 관련됐기 때문에 신풍제약하고 신라젠하고 틀려. 이해가십니까? 신라젠은 여러분 신라젠 들어봤잖아. 막 기하급수로 막 10배씩 이래 줬잖아. 신풍제약도 10배 이렇게 수익 줬잖아. 10배. 5천원짜리가 어떻게 5천원부터 저는 매매했잖아요. 5천원 어떻게? 5만원. 몇 배입니까? 5만원, 10만원, 15만원. 뭡니까? 한 30% 되나? 5천원부터 했으면. 맞죠? 30% 줬잖아. 30%. 지금 신라젠하고 똑같은 거야. 따지면 종목은. 패턴은 똑같은 패턴이야. 똑같은 패턴인데 뭐다? 여러분? 신라젠하고 똑같은 패턴이야. 5천짜리가 5만원, 10만원, 15만원 해서 30% 줬어. 신라젠도 똑같아. 30%. 그러니까 3000%를 줬단 말이야. 3000%. 3000%를 줬는데 신라젠은 3000%를 줬는데 상장 폐지, 뭐 거의 뭐 상장 폐지죠. 뭐 상장 폐지. 제가 상장 폐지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상장 폐지 됐잖아요. 뭐 안 됐나? 상장 폐지 심사 들어가 있나? 아마 그럴 거예요. 여러분들. 저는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고 말았으니까 먹을 만큼 저는 먹고 안 한댔잖아요. 왜냐? 근데 신풍제약은 뭐가 다르냐? 신라젠하고 다른 게 뭐다? 야는 코로나하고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잖아요. 신라젠은 아무 의미 없어. 그냥 제약주 그냥 막 떠밀어 준 거야. 그때는 다른 거 의미 없이 그냥 줄기세포를 하면서 줄기세포 여러분들. 근데 신풍제약은 뭐다? 치료제하고 관련되어 있고 진단키트, 치료제, 여러분들 백신 이런 데 관련돼 있잖아. 그래서 어떻게? 패턴이 틀린 거야. 신라젠과 신풍제약은 패턴이 완전히 틀린 거야. 틀리기 때문에 어떻게? 상승 준 만큼 다시 제자리 돌리는 게 아니고 상승 준 만큼 눌림 주고 다시 제자리 반등을 준다고요. 제자리 어떻게까지 간다? 앞전 고점까지 간다고요. 여러분들. 앞전 고점까지 주고 어떻게? 그때부터 위에 매물이 없기 때문에 그때부터 어떻게? 매물 없는 상태에서는 지금 암이야. 지금 매물이 있는 상태잖아. 오늘 고점 대비 여러분들 찍어드릴까요? 하, 진짜 제가 봐도 낙수 진짜 심하게 해드렸다 여러분.
다 지워. 아이, 머리 아파. 다 지워. <laughs> 다 지워. 속이 시원하다. 속이 시원해. 오늘 12만 7천원 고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에게 눈에 확 들어오게 해드릴게. 너 어디 갔어? 7만원 어디 갔어? 7만원부터 해갖고 지금 여러분 오른 거 뭐 별로 아닌 것처럼 보이죠, 맞죠? 별로 안 커. 큰 것도 없어. 7만원에서 13, 12만 7천원. 이거 밖에 안 돼. 이거 밖에 안 돼. 이거 밖에 안 돼. 이거 밖에 안 돼. 그러나 중요한 건 여러분 복리로 올라간단 말이야. 올라갈 때도. 내려올 때도 복리로 내려와. 이 주가 여기에서 어떻게? 이 고점에서 이렇게 복리로 내려왔잖아요. 복리 내려오고 아래꼬리까지 어떻게 20일 골든선까지 여기까지 찍었잖아. 여기 어디에요, 여러분들? 이 저점이 20일 골든선이 여기가 55,000원까지 올라왔잖아요. 55,000원까지 올라왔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55,000원 여기 바닥인지 어떻게 하러? 안 사면 안 되지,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어떻게 7만원 추천해드렸잖아요. 7만원에 7만원에 이해가십니까? 아래꼬리 달고 잡아 돌렸을 때 7만원에, 왜냐, 이 힘이 잡아 돌리는 힘이 어떻다? 저점에 잡아 올리는 힘이 어마어마하게 세기 때문에 여러분이 7만원에 매수 타점을 드리고 홀딩 그대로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벌써 줬기 때문에 이거 또 길어진다. 아, 또 길어져. 왜냐, 상승 준 만큼 가격 조정 주고 난 뒤에 여기 내려왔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작아 보죠. 이것도 커요, 여러분들. 이게 뭐다? 25포인트야. 하루만에 25포인트. 한 종가는 뭐다? 마이너스 2야. 저점에서 어떻게? 마이너스 25에서 23포인트를 덜 올린 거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7만원에 아, 이거 세력들이 이것들이 살아있구나. 여러분에게 이날 추천을 해줘서 쭉쭉쭉쭉쭉쭉쭉 계속 그냥 가지고 계신 거야. 7만원부터 홀딩. 추세가 어떻게? 21선 골드선 깨기 전까지는 계속 간다. 계속 무조건 그냥 간다. 전제 조건은 뭐다? 또 설명 길어져. 전제 조건은 뭐다? 외국인 수급이 빠져나갈 때까지 끝까지 간다. 이것들이 안 나가면, 왜냐? 들어와서 안 나가면 계속 추세는 어떻게? 올라간다. 앞전 고점까지 올라간다. 무조건 올라간다. 하면서 기관은 왜냐? 관심 없어. 이런데 안 들어와. 외국인도 개인들도 다 털렸지. 왜냐? 신용미수 다 털렸지. 지금도 신용미수 다 털었어, 오늘도. 그런데 어떻게? 외국인은 계속 사고 있고 기관도 어떻게? 안 들어오다가 내리 3일 들어온다 했잖아. 제가 몇 번, 제가 몇 번도 올려드렸죠. 아, 10분 하면 제가 한 10번 올려드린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아, 진짜 대단해. 결과적으로 지금 봐봐요. 결과를 좀 내려주면 어떻게? 수급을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수급만 보면 돼. 외국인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 얘네들 자금이 무슨 뭐 버리는 자금도 아니고 여러분도 아시잖아. 그럼 7만원부터 어떻게? 지금 이만큼 지금 올라온 상태야. 12만, 오늘 고점 12만 7천원까지.
그럼 어떻게 남아있는 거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이 고점 여기 있죠. 이 몸통 윗꼬리 빼고 몸통까지 얼마 남은지 아세요? 여기 몸통 3단계 발표하면 이거 그냥 한 방에 상한가, 그냥 한 방에 상한가 가요. 한 방에 상한가. 아우. 고점 대비 얼마? 12,000원 밖에 안 남았어요. 이 몸통이 어떻게? 12,000원 남았다고. 12,000원 제가 추천해드리고 여러분 12,000원 남았어. 12,000원. 예, 중요한 팩트는 뭐다? 이게 뭐다? 여러분들. 중요한 이게 궁금하잖아. 설명 역시 길게 해주고. 마지막 뭐다? 이게 개인 털기라고요. 이게 개인 털기 위아래 잡아 흔들어 가지고 어떻게? 여러분 물량 다 뺏어간 걸 누가 다 가져갔다? 외국인 기관이 다 받아갔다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자기 돈으로 한 사람은 안 틀리지. 왜냐? 이게 0.88이야. 그냥 보합이라고요. 그냥 다 양봉으로 보이지만 그냥 보합으로 보시면 돼요. 보합으로, 보합, 보합, 보합. 보합이야. 움직인 것도 없어. 하루 종일 막 생쇼를 쳤지만 어떻게? 결국은 보합으로 만들었다고요. 아래 꼬리 다 올리고. 저점이 6.5에서 0.8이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결국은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은 6% 수익이야. 이게 수익 돼 있어야 돼. 저점에서 사신 분들은 수익이 나 있어야 되는 거야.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은 수익이 나 있어야 되는 거야. 지켜보고 있으면 되는 게 아니야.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줄 때 챙겨라. 그럼 어떻게? 고점에서 줄 때 챙기고 저점에서 매수해라. 항상 말씀드렸잖아. 항상. 항상. 아, 아가씨가 밴드 밖에. 어제는 밴드 안 나갔죠. 오늘 밴드 밖에 나가 있잖아. 나가 있으면 항상 제가 준비하랬죠. 뭐랬죠? 여러분들. 밴드 밖에 나가면 항상 어떻게? 수익 실현하고 어떻게? 항상 저점에서 매수하시라. 제 유튜브 보신 분들 다 도사했잖아. 다 알고 계시잖아요, 여러분들. 오늘 어떻게 돼요? 거래량 적으면서 거래량이 폭주했으면, 여러분 오토바이죠. 오토바이처럼 거래량 이렇게 폭주했으면 끝나. 이 끝난 종목이야. 근데 거래량 어떻게 해요? 전에 거래량보다 적잖아. 적으면 뭐다? 조정. 일명 조정. 조정하면서 뭐다? 물량을 외국인 기관이 이 나쁜 놈들이 어떻게 여러분 물량을 다 받아갔다고. 이해가십니까? 이거라고요. 이 봉이론이. 추세는 살아있고. 그러면서 어떻게 MACD 상승이고 oscillator는 더 거래량 더 붙었죠. Very very thank you지. 제가 여러분 뭐랬죠? MACD 꺾일 때까지 그냥 가는 거라고. oscillator도 어떻게 죽을 때까지 계속 가는 거라고. 끝까지 가는 거라고. 추세. 그럼 지금 남은 공간이 얼마 남은 거 알았어요? 여러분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 남은 게 얼마 안 돼요. 13,000원. 13,000원이면 여러분 또 길어진다. 13,000원이면 보자. 10%, 10%도 안 돼. 오늘 아래 위로 등락폭 10% 있죠. 그냥 10%만 하면 어떻게? 그냥 이 앞전 이 몸통 있죠. 이 몸통. 이 몸통 오는 거예요. 이 몸통까지 오는 거야. 이 몸통까지 10%면.
몸통까지. 오늘 10%에서 두드려 팼죠. 왜냐? 개인 신용 미수 레버리지 다 쓴 사람 다 두드려 패야 되기 때문에. 그 개인 털기라고요. 그러고 난 뒤에 이 고점 있죠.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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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이 꼬랑지, 이 꼬랑지, 이 꼬랑지, 이 꼬랑지도 여러분들 3단계 발표하면요. 이거 뚫어. 이거 뚫는 게 아니고요. 이게 음봉이 아니고 양봉을 만들고 그 다음 또 양봉 만들어서 어디까지 갈지 몰라. 이걸 뚫어요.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이거는 뭐다? 신풍 옛날에 신라젠하고 신라젠에 가서 어떻게 회사가 박살났지만은 신풍제약은 어떻게 코로나 끝날 때까지는 어떻게 이렇게 박살나는 게 아니고 살아있다. 코로나 끝나면 야도 신풍제약처럼 박살난다. 이해가십니까? 좀 다르죠? 신라젠은 줬다가 박살난 거고 신풍제약은 줬다가 박살이 아니죠. 왜냐? 요만큼에서 끝낸 거니까. 요 끝내고 어떻게? 지금 저점에서 어떻게 했어요? 지금 돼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만큼 두드려 팼다가 여러분들 눈에 보이셔야지. 너는 지금 여기 있고 여기서 어떻게? 이만큼 들어 올렸잖아. 들어 올리고 어떻게? 이가지 이만큼 들어 올렸지. 저점에서 이까지 뺐다가 여러분들 여기까지 바닥까지 이까지 뺐다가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들어 올렸다가 지금 남은 공간은 뭐다? 요거 남았다고. 요거 요만큼 올라가면 어떻게? 여기 꼬랑지, 여기 꼬랑지, 몸통 요거 남았다고요. 요거만 하면 어떻게 된다? 그냥 다 뚫은 거예요. 역사적 신고가. 그냥 신풍제약가 상장하고 나서 역사적 신고가 뚫고 가는 거예요. 이건 신라젠하고 완전히 틀린 패턴이라고요. 이해가십니까? 신라젠하고 비교하는 사람들하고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지. 이해가시죠? 신라젠은 갔다가 내려오지만 이건 신라젠하고 신풍제약은 코로나가 끝나기 전까지는 다른 패턴이다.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주식 오래 해도 어떻게? 항상 신라젠 이야기하면서 코로나 이야기하는 사람하고는 말이 안 맞는 거지. 신라젠과 신풍제약은 다른 흐름이다. 팩트 정리. 신라젠하고 신풍제약은 신라젠은 이렇게 이런 패턴이고 신풍제약은 이래 갔다가 눌림 줬다가 여러분 어떻게 다시 상승 줬다가 코로나 끝나면 그때도 똑같은 신풍제약 신라젠 꼬양 되는 거야. 근데 어떻게 코로나 끝나기 전까지는 살아있다. 신라젠보다 어떻게 신라젠은 그냥 끝난 거고 그거는 신풍제약은 코로나 끝날 때까지는 살아있다. 이제 이해가시죠? 제가 이렇게 또 설명 길게 했나? 아우, 너무 설명 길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르는 게 많은 것 같아서 어떻게 여기 지금 물어봐봤자 신라젠 이야기 하는 사람들 똑같다고. 신라젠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또 다 지울게. 아, 머리 아프다. 이게 또 안 올라갈 수도 있어. 안 올라가면 몰라. <laughs> 신라젠처럼 너 이리 와봐.
이야기 또 기대되는데, 신라젠은 막 이래 갔다가 제자리 돌아왔는데 신풍제약 갔다 상승 줬다가 지금 눌림 줬다가 다 지금 들어올렸잖아요. 이만큼요. 여러분들 이거 아십니까? 이 저점에서 지금 들어올린 게 지금 얼마일까? 제가 여러분 추천한 건 7만원이지만 어떻게 양 저점이 여기 어디 갔어? 내려봐. 55,000원이에요. 55,000원. 55,000원에서 저점에서 55,000원에서 어떻게 지금 여러분들 55,000원에서 126,000원 오늘 고점 100% 넘죠? 맞죠? 100% 넘었다고. 100%가 넘었어요. 100%가 11만원이면 100%잖아요. 11만원이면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해도 다 100%가 넘었다고. 신라젠은 저점 대비 어떻게 오늘이 뭐다? 오늘 종가 기준으로도 100%가 넘었다고요. 100%가. 근데 오늘 종가 대비 100%가 넘었는데 오늘 고점 대비하면 어떻게 된다? 100%가 뭐예요? 10만원에 100, 몇 프로가 13만원이니까 3만원이면 5만원, 5만원에 3만원이면 150%, 3만 2만 5천이면 150%니까 예. 150%, 150%. 여러분들 150% 원금 빼고 150% 수익이에요. 오늘 고점은 저점 대비 고점에 150%. 쉽게 표현하면 어떻게? 원금 포함하면 250%, 250%. 이해가시죠? 이런 종목을 가지고 어떻게 여러분 옛날에 신라젠하고 신풍제약을 가지고 논한다는 거는 말이 안 맞는 것이. 여러분들 아무리 주식 오래 해도 말이 안 맞는 거야. 신라젠하고 신풍제약은 패턴이 틀리다. 흐름이 틀리다. 흐름이 틀린 거라고요. 지금 장에서는. 이해가십니까? 이걸 아신 분은 어떻게? 어디 가서 누가 뭐 신라젠 이야기하면서 신풍제약 이야기를 한다? 말이 안 맞는 거야. 그건 어떻게? 코로나가 끝나고 난 뒤에 그때 돼서 이야기하는 거야. 아주 결과도 안 나온 상태에서 어떻게? 거꾸로 한다? 거꾸로 났으면 벌써 박살 났어야죠. 고점 대비 어떻게? 이렇게 두드려 맞아서 끝났어야지. 야구도 똑같이. 맞죠? 근데 어떻게? 저점 대비 지금 어떻게? 150% 수익을 줬는데 150% 수익. 수익할 분 수익 챙겨놓고 앉아 수익금 가지고 어떻게 비중 조절해서 들어가면 되는 거야. 추세선 따라. 먹으면 어떻게? 똑똑하신 거지. 계속 어떻게? 비중 조절하면서 몰빵하면 안 되고 수익 챙겨놓고 150% 수익 줬으니까 150% 수익 챙겨놓고 그 수익금에서 어떻게 여러분 원금 빼놓고 수익금만 가지고 매매하시면 어떻게? Very very thank you지. 매매하시는 방법을 제가 지금 설명드린 거야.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외국인들 이거 수급 빠질 때까지 계속 가는 거야. 이 기관도 빠질 때까지 안 빠져 이것들. 이것들 정보가 빠르기 때문에 어떻게? 3단계 어느 순간에 3단계 발표 빵 하는 순간 야는 상한가야. 여러분 3단계 빵 하는 순간 그냥 하루만에 상한가야. 상한가 하면 되는 줄 알아요? 이 앞에 고점 이거 그냥 이 하루만에 다 뚫어요. 이거 그냥 지금 이 고점 대비 어떻게 지금 20%잖아요. 이 20% 그냥 다 뚫고 간다고. 상한가 어떻게 역사적 신고가 그냥 다 뚫어. 위에 10% 더 올라가. 여러분들 이해가십니까? 이게 다른 거라고. 신풍제약과 신라젠과 신풍제약의 다른 점을 여러분에게 설명드린 거야. 원래는 이간 설명 안 했는데 여러분도 초보 아니잖아요. 그거는 신라젠은 개인들의 수급으로 막 들어 올린 거고, 여러분들 개인들 신라젠하고 또 패턴이 또 한 가지 더 해드릴게요. 그때는 개인들 수급으로 검은 돈으로 막 들어 올린 거고, 이거는 뭐다? 신풍제약은 여러분 이게 지금 다 이게 다 외국인 수급이야. 외국인이 뭐 이 검은 돈이에요. 검은 돈 아니라고. 검은 돈이 아니고 어떻게? 다 외국인 돈이라고요. 검은 돈. 옛날에 뭐 최순실 뭐 돈 이야기 있잖아. 그런 이야기 아니고 어떻게? 이건 다 오로지 그냥 외국인 자금, 순수 자금, 기관들의 자금, 여러분들의 돈, 이걸로 지금 주가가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주가가. 신라젠은 뭐다? 여러분들 검은 돈으로 올라갔다가 검은 돈으로 내려온 게 이렇게 주가가 된 거고, 신풍제약은 외국인 기관 돈으로 들어올려서 눌림 줬다가 어떻게? 눌림을 이만큼 줬죠. 눌림 줬다가 어떻게? 저점에서 지금 이만큼 들어올린 거야. 3단계 들어가면 어떻게? 이깐 뚫고 올라가는 거야. 이만큼. 완전히 다르죠. 신라젠하고. 여러분들 눈에 확 들어와야 돼. 그래서 수급으로 하는 거야. 신라젠은 개인 돈, 검은 돈으로 움직인 거라서 박살 난 거고, 이거는 외국인과 기관 돈으로 어떻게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수익을 줄 수 있어서 여러분에게 제가 항상 말한 게 다 추세 매매를 하시면 된다. 추세 매매를 하시면 무조건 수익 난다. 외국인 기관 수급 안 빠지면 끝까지 MACD도 올라가고 오실레이터 올라가면 수익 대박이다. 아, 제가 진짜 이거 열변을 통해 이거 안 올라가면 이제 확 화날 것 같아요. 진짜 열심히 강의했는데. 파이팅! 올려드릴게요.